레드망고 파이팅!
화이팅! 네, 이천이십오 서울AI로봇쇼 화이팅!
파이팅!
네, 이천이십오 서울AI로봇쇼 화이팅! 와! 짠! 사랑해요. 네. 같이 한번 그 현장 속으로 가보실까요?
기술은 목적이 아니라 수단이며 그 끝은 언제나 사람이어야 합니다.
스마트라이프위크 에이아이!
하지만 사람이 그 천이십사 개에 달하는 씨씨티비를 동시 관제하기는 사실 불가능합니다.
사람들이 자주 묻는 질문 중 하나는 인공지능과 인간의 관계에 대한 것이에요.
농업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땀을 찔찔 흘리면서 이렇게 수확을 하시잖아요.
맞습니다. 네.
그래서 그런 거 인력을 조금 이렇게 보충한다 그래야 되나?
네.
네, 그런 역할을 하는 건가요? 네, 좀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.
어, 네, 맞습니다. 실질적으로 현 시대가 지금 가장 아주 고품질의 생산물로 생산할 것인가를.
예, 레드망고 파이팅!
화이팅!